못 나올 것 같다, 음. 앨범이. 음. 그래서 저는 바로 임신 준비라고 했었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나의 인생 최고 문무게까지 찍어 놓고 이제 잘 먹고 준비를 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다른 데에서 그럼 우리랑 하자 이렇게 돼가지고 헐. 다시 임신 금지가 <laughs> 다시, 다시 문을 닫았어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게스트는요. 조금 의외이실 것 같은데요. 저도 의외였어요. 갑자기 이분이 왜 여기 계신 건지. <laughs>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건 반가운 분입니다. 소개해 보겠습니다. 레인보우 고울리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 레인보우 현 레인보우 18의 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와! 갑자기 레인보우에 우리 언니가 왜 여기에? 저도 깜짝 놀랐어요. 좀 썰이 있죠, 언니. 그러니까 어제 새벽 2, 3 시쯤 제가 이제 급하게 연락을 받았어요. 저희 멤버인 이제 막내 현영 씨랑 이제 친하잖아요. 언니 나한테 잠깐 와줄 수 있냐? 그래서 왜? 그러니까 몸이 좀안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갔죠. 이석증이 왔어요. 그럼 이석증이 뭐 어떻게 되냐면 못 일어나요. 엄청 어지럽죠. 그냥 좀비처럼 누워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할머니마냥 죽을 이렇게 막 매기고 있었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어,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내일 병원에 가보자 이러는데 갑자기 이제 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 내일 레이나 언니랑 방송하기됐는데 어떡하지? 하면서 나를 쳐다봐고 <laughs> 네. <laughs> 어, 뭐? 어쩌라고 언니, 언니 내일 뭐해? <laughs> 근데 제가 마침 오늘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어 나이스. 이것은 운명이었다. 운명이다. 네. 이다 그래서 네, 원래 오늘 게스트가 현영이었는데요. X 이제 네. 고우리로 바뀌었습니다. 고우리로 지금. <laughs> 더 좋으시죠? <laughs> 아니 근데 네. 진짜 우리가 사실 이렇게 대화를 나눠 본게 처음이야. <laughs> 근데 언니 기억 안 나시죠? 저희 한번본적 있어요. 뭐뭐뭐 뭐, 뭐, 뭐? 바야흐로 한 5, 6년 정도 전이야, 한 2018년, 2019년 어. 이때쯤인데 어. 누구 생일 파티에 갔어요 어. 거기에서 어. 예원이 있었고 어. 저도 있었고 어. 언니도 그때 있었던 것 같아 방에서 잠깐 그냥 얘기하는데 그냥 이렇게 섞여 있었던 적한번 있고 어. 진짜? 그때도 근데 이렇게, 이렇게 대화를 그치, 많이 그치, 하지 그치, 않았어요 그치. 맞아, 기억이 잘안나 근데 원래 약간 막 수다스럽고 이런 스타일 아니지 않아? 맞아요. 조용한 스타일이잖아. 맞지? 제 약간 이미지가 이렇답니다. <laughs> 아니 나는 내 기억 속에 우리 레이나는 되게 뭔가 모범적이고 음 FM적인 소녀? 응. 음, 제가 좀 약간 똑똑한 건잘 모르겠고 <laughs> 네, 그것까지 모르겠구나. 저는 약간 언니 봤을 때 이미지가 되게 털털하고 어. 좀 리더십 있고 또할 말하고 그리고 자기 일 잘하는 약간 그런 이미지거든. 어 진짜? 어떻게 그런 상여자. 이미지가 형성됐지? 상여자 이미지. 아 진짜? 나는 완전 풀 파워 이 인간이야. 아 그래요? 나는 이렇게 낯가림도 사실 별로 없어. 처음 보는 사람 너무 좋아. <laughs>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호기심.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MBTI가 처음에 이제 유행이었을 때 너무 충격을 받은 거야. 왜? 나 사람들이 다나 같은 줄알아 나랑 똑같이 살고 있다고 다 생각하고 있다가, 어, 그러면 그동안에 나 때문에 불편했을 사람들, <laughs> 아이의 존재를 내가 이제 깨닫게 되는 거야. 어, 그래. 그런 사람들도 있다. 어, 나는 그냥 좀 친해지고 싶은 마음에 약간 막 좋으니까 막 들이댔는데, 알고 보니까 나를 엄청 싫어했겠다 싶어. 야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겠다. <laughs> 너, 너 혹시 아임이? 저요? 아니야아니 <laughs> <laughs> 다행이다. <웃음> 다행이다. <웃음> 제가 ENFJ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는 좀. 불편하게 너무 싫어. 음음. 그래가지고 물어봐. 음. 아 혹시 아이세요? 이래 음. 그러면은 네. 네 이러면 그러면 은 제가 적당히 할게요. 아. 이렇게 아, 제가 적당히 할게요. 막 불편하면 이렇게 말해 주세요. 어. 그래서 조금 있다가 제가 자리도 옮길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막 이래 그러면 아 아니에요 이러셔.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사실은 되게 좋아하셔. 어, 아, 진짜? 아, 적당히 하고 가주셔가지고. 어, 배려, 아니, 배려. t i 가또 이런 숨기능을 하는구나. 오, 나는 그래서 되게 반성 많이 했어. <laughs> 진짜. 진짜? <laughs> 그, 그, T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서. 너 T야? 저 T예요. 진짜 안 그렇게 생겼어. 저쌉 T예요. 어, 진짜? 그래서 조현영이랑 친한 거야? 그래도 <laughs> 옛날에는 너무 솔직하니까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막 이랬는데 지금은 내 주변에 전부 다 티인 사람들이 밖에 없어. 아, 우리 남편도 티거든? 음. 오빠 나 살쪘어? 응 쪘어. <laughs> 이건 좀 <laughs> 그래. 그리고 뭐 내가 사진이 나왔다. 현영이한테 다보내야 뭐가 제일 그렇지. 괜찮아? 그러면 현영이가 다이상. 다이상하다고? 어, 다이상. 어 오케이 그럼. 수정 가능 이렇게 물어봐. 네. 그럼 현영이가 몇개몇개 몇개 자기가 수정해 줄 그게 대박이다. 사랑이야 피해사랑. 아, 뭔지, 뭔지, 뭔지 알아. 내 어? 시간을 할애해. 그 해주는 거. 관심과 사랑이 없으면 절대 못해. 그걸 내가 깨달았어. 절대 못해요. 맞아. 거기서 해요. 이제 내가 느끼는 거지. 아 우리 현영이는 언니를 사랑하고 있다. <laughs> 또 내가 기억나는 게 되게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제 나왔을 거 아니야. 막아 너무 힘들다. 막, 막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어. 그러면은. 거기서 북 같은 거 들고 오는 거야. 그러면은 조용히 하자. 근데 이제 워낙에 이제 체구도 조금 호련이 좀작았잖아 제가 좀 작은 편이었죠 그러니까 음, 쟤는... <laughs> 쟤는 얼마나 고생이 많을까. 그런데 또 갑자기 오케아로 막 나와가지고 또저 세상 컨셉을 하니까 우리 또아 힘들다는데 갑자기 오케아 딱지어넣 막... 아니야 아니야 우리 정말 행복하게 잘 살고 어, 있어. 쟤네 저렇게 하는데 언니는 그 멤버 아니었지만 픽시 나왔을 때도 <laughs> 어머 저네 <데> 뭐니 <laughs> 어머 저뭐 하는 거니 소희 픽시한테 미안했어 안했어 미안하진 않지 아니 미안해 왜왜안 미안해 <laughs> 우리가 왜 미안해 우리도 시켜서 한 건데. <laughs> 보통 유닛을 한다고 하면 은 질투를 해요. 음. 뭔지 알죠? 약간, 아, 나도 하고 싶은데, 저기에 끼고 샛나. 싶다. 그래갖고 내가, 와, 나 진짜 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 너무 아쉽다. 나 진짜 잘할수 있는데, 아, 이게 생긴 게 이래가지고, 아, 아쉬워 죽겠다. 아, 고단수로 빚었네막 나를 막 죽이려고. 죽여버려. <laughs> <막. 웃음> 아, 나 진짜 진심 아쉬워. <laughs> 그, 세 명이 좀 어울리긴 했어요. 맞아. 윤현영이는또 그, 약간 귀염뽀짝한 그런 멤버였으니까. 그럼, 그럼. 더더욱. 걔가 승질은 더러워도 <웃음> <웃음> 생긴 게 같은 결이잖아. 맞아요. 약간 비슷해. 눈도 약간 좀 닮았어. 네, 이렇게 보니까. 닮았어요. 어. 점도 비슷한 위치에도 있는 것 같아. 진짜? 어. 혜녀의 점이 있었나? 해도 점 있을걸? 나 이거 한 5, 6년 전에 생긴 점이야. 진짜? 근데 위치가 나쁘지 않아서. 이거 유행인 점 아니야 여기? 응. 여기? 아 저번에 한번 무 응. 그 토닝처럼 피부과 가가지고 잡티 좀 빼주세요 했는데 아 의사 선생님이 이걸 건드려 버린 거야. 잠깐. 거긴 아니에요. 거긴 아니. 아니 몰랐는데 지지카드데 여긴 거 같아서. 어? 잡잡아 잠깐. 선생님이 그랬더니 어 이거 아니에요? 그건 달라봐도... 제 매력이에요. <laughs> 이건 안 되는데. 이랬더니. 이미 뺐어. 그래서 살짝 옅어졌다가, 그러면은 햇볕을 막쐬 <laughs> 자외선을 막쐬 야, 선크림을 여기 올라와. 이러면서. 너무 키우지 마세요. 나에보호스처럼 뭐 <laughs> <laughs> 그렇게까지는 안 되더라고. 튀어나와. <laughs> 여튼 그랬답니다. 그랬군요. 네. 음. 뭐또할 말이 있을까요? 저희 진짜 찐으로. 아무것도 없이 지금 거의 뭐야, 한 30분 떠든 거 같아요. 맞아요. 같은데? 아, 이게 언니가 확실히 이해다가 말을 잘하니까 아무런 대본이나 이런 질문 없이 그냥 술술술 말을 하네. 나는 집에서도 혼자 있잖아. 일단 딱 전화기 들어 전화해. 뭐 그래서 몇명 리스트가 있어. 어 김예원 이제 서유리 이런 것 이제 몇명 있어. 네. 이제 기본 1 시간 사람, 3 시간 사람 이렇게 있어 또. 딱 여보세요 그러면은 어 뭐해 집이야? 어 집이야. 둘다어 잠깐만 하고 이제 그걸 띄딱켜 뭐 그럼 아, 일어나 설거지 하면서 이제 얘기를 막 나눠. 와. 그리고 뭐 청소도 하고 심지어 샤워도 해. 와. 샤워하면서도 대화하고 진짜요? 어막 그래 우리는 그래 그래가지고 얘가 막 샤워하는 소리가 들려 샤워하는구나 이제 샤워하는구나 나는 머리를 막 말려 그럼 머리 말리는구나 그럼 잠시 또 대화를 멈춰 그럴 정도야 목안 아파요 언니? 목이 풀리지 아 진짜 대박이다 오늘도 사실 되게 기쁜 마음으로 왔지. 음. 이런 기회 아니면 레이나랑 이렇게 얘기를 나눠볼 기회가 진짜 극작. 저 그, 저희가 설렜어. 오늘 레이나랑. 친해지겠다. 와 대박이다. 아, 저도 좀 좋았어요. 레이나 워낙... 좀 좋았니? 어. <웃음> 사실은 <웃음> 현영아 고마워. <laughs> 빨리 빨리 괜찮게 바랄게. <laughs> 미안해. 네 그랬거든 현영아. 근데 레이나가 음... 탐탁지 않아 하면 어떡하지? 내가 그랬어. 근데 현영이가 또 원래 아니야 언니 레이나가 좋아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보통 애들은. 걔는 그렇게 <웃음> 그러게. <웃음> 나는 그 고민 상담 들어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아, 그래요? 사람들이 나한테 얘기하기 좋아해. 근데, 근데 그럴 듯 그렇지. 그리고 약간 나는 "사이다?" 라고 하면 "사이다." 명쾌한 답변을 해줄것 같아. 맞아. 되게 명쾌하게 내가 좀 답변을 해 주는 편이야. 이 언니한테 고민 상담하고 싶다. 어, 언니. 어, 저는 왜 이렇게 혼자일까요? 언니 는 결혼했잖아요. 어, 나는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아, 그러니까 뭔가를, 뭔가를 <laughs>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그러면 있어요. 너가 진짜 원하는 게 아니지 않을까? 그것도 맞아요. 맞지? 네. 근데 그래도 연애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연애는 하고 싶어? 연애하면 좋죠. 결혼은 약간 모르겠고. 모르겠건데 그렇다고 완전 비호는 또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건 싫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사회적인 시선에서 봤을 때뭔 일해야 되고. 이래야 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에 대한 좀 반감이 있는 스타일이에요. 규칙 같은 거에. 너뭐 어떤지 딱 알겠다. 어? 어? 만약에 어 진짜 재밌게 이 사람이랑 평생 친구처럼 잘살것같아 라는 사람이 나타나면 그러면은 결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정도의 마음 열림 상태? 그럼 뭐 준비는 다 됐네. 나는 레디가 됐는데 어. 사람이 없어요. 상대가 없어요. 그건 또 다른 문제인데 뭐냐면 아, 너가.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올 거야 근데 어딜 나가? 저 진짜 러닝하러 뛰는 거 말고는 음. 사적으로 나가질 않아요 주변에 예를 들어 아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다 너를 되게 좋게 보잖아 음. 그러면 그런 사, 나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어딜 가서 갑자기 네가 떠오르는 날이 분명히 와 그럼 너가 불려나갈 거야 음. 그런 식으로 전개가 많이 돼 그래서 여러분 잘 살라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여러분, <laughs> 잘 살아야. 돼요. 갑자기 이걸 보는 사람 진짜로. <laughs> 내가 진짜 웃긴 얘기 줄까? 2009년에 데뷔했는데 를 우리 그룹이 이제 좀잘안 돼가지고 많이 쉬었거든 우리도. 그래요? 그래서 2010년 정도인가? 하도 숙소에서 쉬니까 그때 이제 공TV 시절이야. 나 그거 알아. <laughs> 여러분 공TV라고 아세요? 그런 시절이야. 내가 있잖아. 그때 혼자 브이로그를 찍어가지고 이런 걸좀 해볼까? 이래가지고 막 찍고 이랬다 편집하고 근데 갑자기 A가 나오고 막 이렇게 잘 되면서 좀 바빠진 거야. 그래갖고 그거를 그냥 못했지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그때부터 이런 걸 했었어, 봐 대박이다. 나 진짜 때부자 됐을 것 같지? 언니 완전 그 선구자 그러니까. 그 자체였는데. 어, 나왜 그런 아이디어를 냈는지 모르겠어. 지금은 언니 해요? 나도 이제 너처럼 조금 예전에 한번 조금 했다가 지금까지 쉬고 있는 건데 사실은 작년에 내가 이제 집에서 놀고 있는데 현영이가 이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면서 도와달라고 해서 이제 갔는데 워낙 친하니까 막한 거야. 야, 앨범 내자, 씨. 막 이러면서. 언니 엄청 털털하게 하더라고요. 완전 그냥 내려놨구나, 이러면서 막 했는데, 그게 약간 반응이 좋아서, 노빠꾸 탁재훈도 이제 나가게 되고 막 이러면서. 엄청 재밌봤어요 갑자기 재밌게 약간 일이 좀 많아졌어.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앨범은 내가 사실 그냥 정말 장난스럽게 던진 거였는데, 정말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고, 음. 우리 8월에 나오거든. 오. 대박이지. 대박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우와. 뭐 유튜브로도 되게 좀잘 되고 있고, 앨범도 이제 나오고, 이제 연기도 준비하는 게 따로 있어가지고 음. 또 그것도 준비하고. 음. 올겨에 너무 이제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어서, 내가 현영이한테 되게 고마운 거지. 음. 그래서 내가 걔 채널에 정말 노예처럼 많이 이제, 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약간 반고정으로 나를 이제 비 오빠 채널에는 KCM이 있듯이. 어. <laughs> <laughs> 조현영. 고우리가 계속 있는, 있는 거야. <목소리> 어, 약간 그렇게 됐어 내가. KCM 오빠처럼 되는 거지. <목소리> 그 레인보우 18 앨범이 8월에 나오는 거예요. 네. 풀상금지 시에 아, <목소리> 이어지는 거예요. 그게 원래는 이제 저도 이제 여기서 처음 말하는 건데 그 앨범이 원래 작년에 나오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왜안 나오냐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은 조금 문제가 좀 있었어요. 저희 문제는 아니었고. 어. 그래가지고, 못 나올 것 같다, 음. 앨범이. 그래서 저는 바로 임신 준비라고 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나의 인생 최고 몸무게까지 찍어놓고 이제 잘 먹고 준비를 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다른 데에서 왜안 나오냐. 그래서, 아, 우리 이제 그거 안 한다. 그랬더니, 그럼 우리랑 하자. 이렇게 돼가지고, 헐. 나는 근데 살줄데 네. 아, 잠깐만. 살을. 다시 빼야되네. <laughs> <laughs> 어, 언제요? 어, 어 언제요? 그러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하자. 그게 8월이 없어. 어, 시간을 아, 시, 잠시만. 바랏어. 아, 알겠어요. 아, 그래서 지금 다이어트를 다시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나는 지금, 있잖아, 보컬 레슨도 받고, 받고, 대박이다. 다이어트도 하고, 이제 곧춤 연습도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연습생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그래서 다시 임신금지가. <laughs> 다시? 다시 문을 닫았어요. 문에 다시 잠깐 열려 있었는데. 다시 닫았어. 다시 닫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앨범부터 이제 열심히 이제 활동을 좀 하고 지금은 약간 나의. 보너스 타임 같은 느낌? 원래 막, 뭐, 임신하면 뭐, 못, 뭐 못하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막, 아좀 그러겠다 했는데, 갑자기 이제 좀 미뤄지니까, 보너스 타임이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막, 왜 저렇게 내노, 내려놓은 거야? 약간 이거 확실히 뭔가 되게 언니가 여유 있어 보이는 느낌이. 궁금하셨죠? 예, 그런 이유가 있었어요. 근데 옛날의 성격은 또이 정도는 아니었어. 그때는 내가 너무 말라서 힘이 좀 없었어. 그때 내가 너무 못 먹고 맨날 다이어트를 하니까 아이고. 힘이 없어서 음. 말을 더 하고 싶은데 못 했던 거야. 에너지가 없어. 응, 에너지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러고 있었던 거야. 왜냐면은 일을 할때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음, 이러고 있는 거야. 너무 잠도 못 자고. 그때 뭐 우리가 하고. 되게 많은 걸 해야 됐어. 맞아. 뭐 운동에도 나가라 그러고. <laughs> 우린 육체적으로 좀 운동을 많이 시켰어요. 아육대는 요즘도 있나? 아육대 지금도 할 걸. 그쵸? 근데 그쵸? 지금 축소 많이 됐, 됐을 거야. 그렇구나 수영도 했잖아. 맞아. 연고 많이 는데 하셨어요 수영? 제가 1등을 두 번이나 했어요. 와. 금메달을 그 그때 내가 두번 받고 수영 파트가 사라졌어. 아, <laughs> 아육대가 그 연애의 그 장이다. 어 그거라고 아 하는데. 아 그럴 수 있죠. 하셨거나 목격하신 거뭐 있으셨는지 옛날에. 녹음해서 <laughs> <너 코멘트> 할게요. <laughs> 기혼자라 제가 뭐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laughs> 본인이 경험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노코멘트 하는 거야. 상상에 맡길게요. 아 근데 그게 거기 가면은 막 이렇게 돔 같은 체육관에 팬들 다 앉아 있잖아요. 사실상 그 카메라 돌아가는 데서 뭔가를 하기는 쉽지 않아요. 첫했 때. 어아첫했 때는 그럴 수 있지. 어. 뭔 모를 왜냐면첫했 때는 팬들이 없었어. 어. 진짜? 내 기억엔 그랬던 거 같은데. 어, 그래서 첫때 때는 있잖아 우리 정말 그냥 랜덤으로 다 같이 둘러 앉아가지고 어 그러긴 했어요 마피아 게임하고 막이러거 놀았어 하고, 맞아요 신동 오빠 뭐 이렇게 어. 되게 이제 재밌으시잖아 야얘들아 모여봐 이래가지고 막 마피아 게임도 막 하고 되게 막 깔깔거리면서 맞아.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맞아 나도 그랬던 것 같아. 점점 없어졌지 아예 음. 나중에는 말을 못해 <laughs> 눈도 안 맞았죠 그냥 막 눈도 안맞치고 왜냐면 이제 팬분들이 이제 워낙에 이제 그런 거 싫어하시니까 조심스럽지 조심스럽 어, 그래서 실제로 뭐 이렇게 좀 친하거나 사적으로 알아도 오픈된 공간에서는 막 아는 척하거나 크게 그러진 않고 맞아 맞아 그냥 뭐 인사 정도 한다거나 음. 이러고 지나가고 뭐 대기실 갈때어야 안녕 이렇게 뭐 인사한다거나 이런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두서 없이 얘기해도 되는 거야? 전혀 상관 네, 네. 없어요 뭐 전혀 뭐 주제도 없고 두서가 없었는데 흐름도 다 가고 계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UCC 세대부터 아! 브이로그를 찍었던 짬바가 어디 가지 않네 얼마 전에 라이딩 인생 뭐, 그거 제가 렇게 봤는데 어네 엄마 역할 그거 처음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제가 이제 라이딩 인생이라는 드라마에 이제 참여를 했는데 처음에 이제 미팅을 갔는데 아이 역할은 아이가 있는 역할인데 괜찮으시겠냐. 그래서 저는 이제 어차피 아이를 낳을 몸이라서요. <웃음> 어, <웃음> 괜찮아요. 거기서 이제 막내 엄마, 그러니까 젊은 엄마, 지금 내 나이보다 더 어린 엄마 역할을 했거든. 그래서 예쁜 의상을 진짜 많이 입었고 너무 재밌게 촬영했고. 주변에 언니들이 아니 너 진짜 말투가 왜 이렇게 아줌마 연기 잘해? 이러는데 <laughs> 내 말투야. <laughs> 그냥 나야. 나는 되게 목표가 나를 찾아주면 그냥 감사히 그냥 다 일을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라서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옛날에 내가 인터뷰할 때 어떤 배우가 되고 싶으냐 그래서 제가 사태현 선배님 얘기를 했어. 사태현 아 선배님은 누가 안 좋아해? 엄청. 다 좋아하잖아. 그치? 그리고 막 예능도 너무 잘하시고, 호감형 인간이고, 그리고 배우도 굉장히 오랫동안 잘하고 계시잖아. 뭐 나도 그냥 그렇게 되고 싶은 거야. 그냥 친근하고 되게, 항상 보면 되게 기분 좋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그렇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거든, 나는. 그래서 감독님한테 오히려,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그랬지 멋진 언니인데 응. 연락주세요 <laughs> 네, 네. 오늘 수다 어떠셨어요? 음, 오늘 수다 어떠셨어요? 차 쪽으로는 거의 처음 이렇게 대화를 해봤는데 너무 말을 편하게 잘 해줘가지고 <laughs> 너무 좋았어요. 저는. 아유, 또 오늘 이렇게 갑자기 땜빵이지만 <웃음> <웃음> 너무 좋았고. 저도 이제 레이나랑 이렇게 처음 얘기를 해봤는데 원래도 내가 생각했던 밝고 건강한 그 에너지라서 더 좋았고 앞으로 또 뭔가 볼 기회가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요 그러니까 현영이랑도 또 봐야 되니까. 좋아요. 네. 어디 가서 내 생각 많이 해줄 인력. 네? <laughs> 어쨌거나 너무 반가웠습니다. <laughs> 안녕.